인생은 선택이다. 순간의 선택이 운명을 결정한다. 어떤 선택을 할 것인가? 어디로 가야 하는 것인가? 사면초가 어떻게 해야 살아남을 수 있을까? 앞이 깜깜한 여기를 벗어날 방법은 없는가? 내가 가진 카드는 몇 장 남지 않았다. 내 인생의 조커는 없는 것인가? 무엇이든 할 수 있는 조커는 정녕 없는 것인가? 이렇게 뻔히 보이는 뻔한 길을 그대로 달려야 하는가? 모두가 하고 있는 이 게임만 나도 하고 있어야 되는 건가? 나에게 맞는 게임을 해서는 안 되는 것인가? 언제까지 계산기 두드려가며 나의 앞날을 재야 하는 것인가? 게임 자체를 바꿔볼 순 없을까? 난 어디로 가야 하는 것인가?